인생이란 다 그런 거지 뭐. 산다는 게 다 똑같잖아. 미웠다가 좋았다가 그런 게 사랑이잖아. 인생이란 다 힘든 거지 뭐. 이런저런 일이 많아. 좋은 날이 꼭 올 거야. 우리 좀 참고 사랑해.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요. 두 볼을 꾹 짚고 싶어요. 미운 정 고운 정 이런 게 사랑인가요? 전생에 우린 뭐였었길래 이토록 일들이 많은 걸까요? 살다가 보면은 다 아무것도 아닌데 인생이란 다 그런 거지 뭐. 산다는 게 다 똑같잖아. 미웠다가 좋았다가 그런 게 사랑이잖아. 인생이란 다 힘든 거지 뭐. 이런저런 일이 많아. 좋은 날이 꼭 올 거야. 우리 좀 참고 사랑해. 이 넓은 세상 당신뿐인데 왜 자꾸 내 맘을 흔들어놔요. 울다가 웃다가 나를 좀 달래주세요. 어쩌면 운명 같은 내 사랑 다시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살다가 보면은 다 아무것도 아닌데 인생이란 다 그런 거지 뭐. 산다는 게 다 똑같잖아. 미웠다가 좋았다가 그런 게 사랑이잖아. 인생이란 다 힘든 거지 뭐. 이런저런 일이 많아. 좋은 날이 꼭 올 거야. 우리 좀 참고 사랑해. 우리 좀 참고 사랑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예. 아, 많은 분들이 박수를 처음에 막 치시다가 중간에 박수를 조금 안 치시면서 어, 다들 귓속말로 걔잖아, 걔잖아. 어, 진짜 걔잖아.
그랬어요?
아, 그래, 걔잖아.
기억이 나세요?
어, 여러분 아시죠? 예, 프로그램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요즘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정말 저도 신기하고 감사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네네.
예. 요, 예, 물 들어올 때 노조라고.
아, 네.
<laughs> 네네.
열심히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네.
어떻게 뭐 여러 가지 많은 분들이 좀 예, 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행사나 뭐 공연이나.
아, 덕분에 진짜 그 프로그램이 잘 된 덕분에 저도 덩달아 바빠졌고요.
예. 예. 네네.
네, 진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이야, 이게 사람에게 참, 예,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닌데 우리 담희 씨 딱 기회 잡으신 것만큼 많은 분들이 사랑을 더욱더 지금도 예, 받고 계시지만 더욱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가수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자, 그런 의미로 신곡을 또 준비 중이시라고 얘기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이제 다음 달 한 초에서 중순쯤에 좀 잔잔한 멜로디로 어, 찾아뵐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음. 음. 아, 잔잔한 멜로디.
굉장히 열심히 잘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또 부탁드렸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네.
예.
<laughs>
이름 누구라고요? 누구요?
오, 감사합니다.
예, 다 기억하고 계세요? 네. <laughs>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노래 어떤 노래 우리 들어볼까요?
네. 네, 이제 우리 어, 다들 좋아하실 만한 곡들을 엮어서 제가 메들리 준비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랑 즐겁게 노실 준비 되셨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메들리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어부바 부리 부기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 부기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혼 다섯 살 애기 같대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순 없대요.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또 쓰곤 해요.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자요.
어부바 부리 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 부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자기야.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고맙습니다.